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전남 신안군에 위치한 홍도에 와 있습니다. 마지막 시즌이라고 볼 수 있죠. 참돔 낚시를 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제가 오늘 있는 이곳 자리는 주전자바위라는 포인트 지명을 가진 그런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뭐 다른 섬들도 그렇겠지만 섬의 모양에 따라서 이름이 붙여지는데요. 이곳은 마치 주전자의 모양을 갖추고 있다 해서 주전자 바위입니다. 이곳 자리는 전형적인 썰물의 자리로 홍도에서도 조류가 세다라면 둘째가라면 <laughs> 서러울 정도로 아주 조류가 강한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참돔뿐 아니라 감성돔도 상당히 잘 나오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이곳 자리는 꾼들에게는 돌돔으로 상당히 명성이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돌돔 시즌이 되면 꾼들의 자리 다툼으로 항상 붐비는 그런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류의 소통이 뛰어난 이곳 주전자 바위는 썰물의 큰 조류가 단오섬 방향에서 제비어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때 넓적바위를 중심으로 저곳에 보이는 까진여와 또 이곳 주전자 바위 쪽은 병목 현상으로 보다 빠른 조류의 소통이 이루어지는데요. 이러한 현상으로 멀지 않은 곳에서 양쪽에 두 조류가 만나는 합수 지점이 곧잘 만들어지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곳 수심은 바로 발앞 수심이 대략 12m 정도 되고요. 지형의 특징처럼 직벽의 형태를 이루다 보니 조금만 멀리 떨어져도 20에서 25m, 조금 더 나가면 50m 이상 상당히 깊어지는 그런 곳입니다. 이러한 바닥의 지형 때문에 채비 운영이 상당히 중요하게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참돔이 한창 잘 나오는 그런 시기에는 수심을 12m 정도의 반유동 채비에 갯바위 주변을 노리시면 되겠지만 자칫 빠른 조류의 먼 곳까지 채비를 잘못 흘리시게 되면 바닥권의 수심 대비 채비가 너무 많이 떠 있는 그런 현상이 생기곤 합니다. 또한 밑밥의 운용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신중히 뿌리셔야 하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과 같이 마릿수가 떨어지고 수온이 낮은 오직 대물급의 조과만 기대하고 낚시를 하는 이런 시즌에는 갯바위 가장자리보다는 다소 먼 곳, 그리고 깊은 곳, 바닥권에서 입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반유동보다는 전유동 혹은 잠수, 장길채비가 월등히 좋은 조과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일정하게 흘러가는 조류를 만났을 때는 채비를 무겁게 세팅해서 조금 더 깊은 곳을 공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제 채비 또한 3제로 기울지에 4비봉돌과 3비봉돌을 여러 개 달아서 조류의 세기에 맞춰 채비를 흘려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깊은 곳에서 입질을 하지 않을까 하는 제 판단 때문인데요. 하지만 오늘의 조류는 물때가 진조금때가 가까운 시기다 보니까 조류의 흐름이 일정하지 않고 조류의 강도에 따라서 합수 지점이 수시로 이렇게 달라지곤 하는 그런 까다로운 상황이기도 합니다. 오늘 낚시의 패턴을 보면 밑밥은 낚시하는 자리에서 왼쪽, 바람 왼쪽 지류권에 밑밥을 주고, 채비는 그나마 조류가 흘러가는 방향에 채비를 투척해서 조류의 흐름대로 흘려주고 있는데요. 점차 깊어지는 바닥권을 위주로 흘려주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밑밥은 넓적면에서 나가는 조류의 세기에 따라서 조류가 빠를 때는 본류와 먼 이곳 지류권에 투척을 하고요. 조류가 늦어지는 타임에는 조금 더 본류와 가까운 이곳 지점에 혹은 조류의 방향인 이곳 지점에 밑밥을 뿌려 채비와 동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참돔 낚시는 물색과 조류의 세기가 상당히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꾼의 채비와 그리고 밑밥의 동조, 그리고 적절한 견제가 만난다면 참돔은 어김없이 입질을 해주곤 합니다.